언제나 나에게 위로가 돼준 너 늘 푸른 나무처럼 항상 변하지 않을 너로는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 내 삶이 하나님 친구로
네, 오늘 이 시간을 끝으로 동아시아 문화도시 2019 인천은 지난 1년간의 여정을 뒤로하고 마무리가 되지만 지금 무대 위에 함께 문화체육관광부와 세계도시의 대표님들 그리고 공연단, 동아시아 문화도시의 성공적인 개최와 마무리를 위해서 애써주신 많은 분들의 정열과 열정은 항상 남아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드릴까요? 네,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동아시아 문화도시 2019 인천 폐막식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